예, 안녕하세요. 비류입니다. 이번 영상은 패턴 플레이 FIST 14 POP입니다. 이 영상은 기본적으로 NBA 2K24의 playbook 사용법을 숙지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제작되었습니다. Playbook 사용법을 잘 모르신다면 제 이전 영상인 playbook 마스터하기를 먼저 보신 뒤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
Don't wait for me. If you see it, just go.
FIST 14 POP 패턴은 마이애미 playbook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패턴은 slasher가 돌파로 상대 수비에 균열을 낸 뒤 오픈이 된 동료들을 살리는 패턴입니다. 이 패턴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볼 핸들링과 패스 능력이 우수한 slasher, 가드 또는 포워드가 필요합니다. 플랜 A, 패턴을 발동시킨 뒤 slasher가 top에서 공을 받은 뒤 스크린을 타고 또는 스크린을 역이용해서 돌파를 합니다. 돌파각이 나온다면 그대로 돌파, 골밑 마무리를 합니다. 플랜 B, 패턴을 발동시킨 뒤 slasher가 top에서 공을 받은 뒤 스크린을 타고 돌파를 합니다. 스크린의 수비수가 double team을 들어오면 외곽으로 fade한 big man에게 패스, pick and pop으로 연결합니다. 플랜 C, 패턴을 발동시킨 뒤 slasher가 top에서 공을 받은 뒤 스크린을 타고 돌파를 합니다. 측면에서 help가 들어오면 충분히 수비를 끌어들인 뒤 외곽으로 패스, 3점 슛으로 연결합니다. 이 패턴의 핵심은 스크린과 시야입니다. Top에서 스크린이 걸려야 수비에 균열이 생기고 이에 따른 2차 파생 효과가 발생합니다. 돌파를 할 때는 선 패스 후 득점 마인드를 가지고 침착하게 코트 전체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
We got this. You ready? Do this. Let's get this win. Switch!
Help out! Hey! Watch out!
It's all